완주군 경천면에 있는 한 종교시설이 관청의 허가 없이 신흥계곡 상류 산지를 훼손하는 등 불법 공사를 벌여 논란입니다. 종교시설 측은 밭을 개간해 농사를 지을 목적이라고 주장했지만 완주군은 관련법 위반 사실이 인정된다며 고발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완주군 경천면 신흥계곡 상류입니다. 국유림으로 난 임도를 따라 들어가자 포크레인 한 대가 석축을 쌓고 있습니다. 인근의 한 종교시설이 산비탈을 깎아 절성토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종교시설 측은 감나무밭이던 곳을 개간해 더덕과 도라지를 심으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행위가 허가받지 않은 불법 공사라는 점입니다. 전북환경운동연합은 기존의 밭을 보수하는 정도를 넘어서 대규모 토목공사가 진행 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형질 변경 신고나 산지 일시 사용 허가 등 관련법을 무시한 채 공사를 벌였다며 특히 공사 과정에서 계곡과 산림 등 일부가 훼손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변 산지는 생태자연도 일 등급지로 어, 개발보다는 보존이 우선이고요. 개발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엄격한 법적인 절차라든지 어, 이런 생물상 조사를 통해서 개발의 범위라든지 내용을 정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장을 둘러본 완주군 관계자도 관련법을 위반한 사실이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뭐 이제 원칙대로 해야죠. 위반 사항에 대해서 이제 저는 고발 조치하고 예. 이제 고발을 하면은 이제 그건 이제 수사기관에서 하니까 저는 이제 거기까지.
한편 종교시설 측은 허가나 신고 절차가 없었다는 점은 인정하면서도 환경단체가 자신들만 겨냥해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B T V 뉴스 유철미입니다.